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 선생님 안녕하시죠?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낮에는 뭐 삼십삼 도 올라가도 아침 저녁에는 날씨가 시원해서 이렇게 하우스 와서 이렇게 있기가 좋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은 왜 와봤냐면은 그 이번 추석에 이번 추석에 제가 좀 경매를 좀 한번 해보려고 경매, 실방 경매, 실방 경매를 하려고 어, 한번 난초를 쏟아봤어요. 난초를 이렇게 쏟아봤는데 뿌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올, 올 초에는 뭐 영양제를 주지 않았어도 올 여름에는 저는 영양제 살포 않고 어, 오늘, 오늘 미네달 오천 배로 살포를 했습니다. 오늘 미네달 오천 배. 그리고는 뭐 영양제는 여름에는 저는 안 했어요. 그러다 이제 날씨가 좀, 조금 시원해지니까 신아들이, 가을 신아들이 올라오니까 좀 성장해라고 오늘 메네달을 좀 살포를 했습니다. <laughs> 오래간만에 <clears throat> 맛있는 고기밥 좀 먹으라고. 어, 얘는 송정입니다. 송정. 송정인데 키는 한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정도나 되고, 올 신화는 좀 작죠. 올 신화는 한 팔, 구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팔, 구 센티미터. 엽면폭은 뭐 영 점 구 정도 되고, 아주 폭은 좋습니다. 엽면폭은 영 점 구. 올 신화는 영 점 이렇게 보면은 영 점 구 정도 나오고, 작년 신화는 이렇게 보면은, 어, 영 점 팔 정도, 영 점 팔 정도 되겠습니다. 아주 색상은 뭐 송정 하면은 뭐 잘 아시니까, 얘는 이제 가을에 광합성을 좀 받으면 색이 이제 쭉 이제 녹, 녹이 빠져나가죠. 예. 녹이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극황으로 들어옵니다. 아주 종자는 좋은 것 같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이번에, 어, 추석날, 추석 두 시, 두 시에 제가 이벤트로 실방 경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약 한 스무 분 정도만 <laughs> 해볼까 합니다. 스무 개. 뭐 제가 경매를 안 해서 좀, 음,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좀 문자가 들어오는데 실방 경매도 좀 하고 하셔야지 <laughs> 뭐 재미가 없지 않느냐고. 그래서 제가 이번 추석에는, 어, 한번 추석 연휴도 있고 하니까, 어, 이렇게 그날 경매했다가 이제 추석 지나서 이제 이렇게 연휴가 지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죠. 보내드리면, 얘는 올 신화인데 이렇게 아직 성장을 덜 했어요. 제가 뿌리가 어떤가 하고 한번 쏟아봤습니다. 어, 얘는 아주 진짜 잘 나왔네. 짱짱하게 잘 나왔는데 이제 좀 성장을 더 해야죠. 이렇게 아주 붙기는 뭐 삐꾸리 안 치고 요 정도만 잘 붙은 것 같습니다. 뿌리도 뭐 잘 내렸고, 요쪽에 또 뿌리를 하나 내리면 신화가, 가을 신화가 얘가 뿌리 내려가면 이제 가을 신화를 붙일 텐데, 아, 요쪽에 이렇게 보면은 눈이 하나 형성된 것 같은데, 어, 제치지는 않겠습니다. 뭐 난초는 근달이면은 자꾸 안 좋으니까 제치지는 않고, 뿌리는 좋고, 얘도 이번 추석에, 얘도 송정입니다. 이번 추석에 얘도 경매를 하겠습니다. 얘는 한 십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엽면폭은 영 점 팔오나 되겠습니다. 영 점 팔오 정도, 영 점 팔오 정도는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괜찮습니다. 이런 애들. 그리고 어, 제가 장단엽 산반 한번, 장단엽 산반을 한번 이렇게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여기다 분주해서 놔뒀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은, 어, 두 촉짜리 올 신화가 이렇게 산반도 잘 몰고 나오고, 이렇게 산반도 잘 몰고 나오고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뿌리도 건실하고, 이제 어떤가 하고 제가 여기 얘를 분주를 했어요. 이쪽에서 분주를 했는데, 하나는 두 촉짜리 한번 해보고 하나는 한 촉짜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뭐 무늬는 잘 들었어요. 이렇게 장단엽이기 때문에 변도 좋고, 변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변도 좋고 좋아요. 그래서 어, 이번 추석에 장단엽 올 신화 아주 잘 나왔죠. 올 신화가 잘 나왔고, 제가 잡아주지를 않아서 그냥 이렇게 했는데, 제가 왜 안 잡아줬냐면 광합성을 좀 많이 받으라고, 올해 빛을 광합성을 제대로 못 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이렇게 제쳐놨어요. 얘를 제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돌았죠. 약간 돌았어요. 얘 왜냐면 잎이 쫓고도 올라가면 광합성이 적습니다. 아우, 더군다나 올 같은 애는 광합성이 더 적어서, 날씨가 더우니까 차광망도 여우에 이렇게 쳐놨고, 그래서 이거 오십 퍼센트 쳐놨는데, 오십 퍼센트 쳐놓고 빛이 모자라지. 이제 뭐 시월달 되면 거두, 거두면 되는데, 시월달 제가 얘들은 미리 뿌리 이렇게 보여드리고, 뿌리 이렇게 미리 보여드리고 사진을 찍어 놨다가 제가 뿌리는 그냥 보여드려가며 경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쏟아본 겁니다. 그날 이제, 이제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이 있으면 다행이고, 구매하시는 분이 없으면 제가 그냥 계속 배양하려고 미리 이렇게 하고 소독을 해서, 미리 소독을 해서 다 심고, 어, 그냥 낙찰이 되면은 제가 화분채, 어, 분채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얘는 제가 소독을 단단히 해서, 단단히 해서 심어 놓겠습니다. 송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들 송령도 제가 몇 개는 그냥 화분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 어, 제가 소독한 애들은 다 소독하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 애들은 제가 분채 보내드려도 아무 하자가 없어요. 왜냐면 뿌리가 이렇게 좋았으니까 뭐 선생님들이 뭐 뿌리가 뭐 나쁘다 뭐하다 할 일은 없고, 제가 사진으로 그날 경매해 놓은 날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찍어 놨다가, 찍어 놨다가 보여드리고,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이 이렇게 보시면 아, 뿌리 걱정을 안 해도 되겠구나. 며칠 사이 아니니까요. 불과 이제 삼, 사일 사이인데 오늘이 벌써 십이 일 아니라고요. 이제 앞으로 추석이라고 봤자 오 일밖에 안 남았는데, 예, 얘들 소독해서 딱 심어 놓으면은 한 일주일이나 한 오, 육 일 되면 안전합니다. 안전하니까 그때는 또 쏟는 거보다, 또 쏟는 거보다 분체 포장해서 보내면 그대로 받으셔가지고 그냥 난꼬지에다 그냥 올려 놓으시면 됩니다. 난꼬지에다가. 이런 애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clears throat> 제가 그리고 또 다음 경매에는 어 이거 올산채입니다. 올산채 이렇게 반무늬가 들어있는데, 서반무늬가 들어있는데, 얘는 다음에 한번 경매해 볼게요. 얘는 생강촉입니다. 생강촉인데 여기서 신 하나 받았는데 아주 이쁘게 받았어요. 얘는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왜냐, 서반이 들어있는데 장단엽에서 진짜 서반, 극황서반이 나온다면 대박 터집니다. 이런 애들, 이런 애들에서는 조금 어렵죠. 극황이라는 것은 좀 힘들어요. 이런 장단엽에서는 잎도 아주 뭐 탱탱하고 백월도, 백월도 이렇게 되고 아주 좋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같은 자리에서 요거 얘, 얘도 거기서 나온 애입니다. 여기서 똑같죠. 모, 모양이 똑같지 않습니까? 이 난초는 이렇게 다 막 그냥 한 백 촉이 나왔다고 해서 다 똑같은 난초는 절대 아닙니다. 백 촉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 거기에서 그 동자가, 동자묘 생강근이 형성되면서 발화가 되면서, 발화가 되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발화가 되느냐에 따라서 어, 문양이 틀리고 장단엽도 가고 그냥 민단엽으로도 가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뭐 이런 애들도 무지를 제가 무지 이렇게 약간 끼만 있는 거, 얘 위 끝들이 끼만 살짝 있는 애 같다 했더니 이렇게 소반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laughs> 난초는 이런 재미로 하는 겁니다. 난초는 뭐 딴 거 없어요. 이렇게 키우다가 보면 무지도, 무지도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배양을 하시다 보면은 뭐 꽃도 이쁜 것도 나오고, 그 대신 꽃자리 <laughs> 황화면 황화, 홍화면 홍화바탕에 들어가셔서 거기서 동자묘를 파와야지, 그냥 아무거나 파온다고 해서 뭐 거기서 뭐 홍화, 황화가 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선생님도 또 산책하실 때 홍화바탕 그런 데를 알으셔서 이렇게 또 거기 들어가서 또 동자묘 몇 개라도 거기서 가져오면 그게 산책한 겁니다. 꼭 뭐 중투, 중투나 서반 뭐 이렇게 산반 캐봐야, 솔직히 제가 말씀드리면 산반 같은 거 요즘에 뭐 돈도 시세도 없지요. 솔직히 뭐 몇만 원 안 나가더라고요. 산반 산채 해봐야. 근데 만약에 이런 데서 입변 같은 데서, 입변 같은 데서 이 홍화가 나오면 기가 막히죠.
여기는 이, 이 바탕이 거기는 황화가 잘 나오는데, 황화가, 홍화는 그 꼭대기에서만 나왔고 여 밑에 쪽에서는 황화가 나오는 밭자리에서 얘 가져온 애입니다. 얘는 제가 다음에 한번 이거 두 촉 한번 경매해 보겠습니다. 얘는 다음에, 얘는 다음에고, 에, 이번 추석에는 약 제가 이렇게 추석에 경매하려고 한 스무, 스무 분 정도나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잠깐. 왜냐하면 이 하우스가 추석날이라고 할지라도 하우스가 좀 더워요. 두 시면은 제가 두 시에 경매하려고 하는데 두 시면은 더웠기 때문에 오래 못하죠. 제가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에 걸쳐서 잠깐 하고 제가 들어갈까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도 뭐 어디에 안 가시고 미리미리 벌쳐놓은 다 하셨기 때문에 어디 안 가시는 선생님들은 그날 오후 두 시에 이렇게 한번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오늘이 무슨 요일인가도 모르겠네. <laughs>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